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대표입니다. 자, 오늘 외국인들 매수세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거에 비해서 주가는 살짝 그냥 보합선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워낙 빠르게 올라왔던 측면이 있기 때문에 주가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거고, 근데 여기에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사고 있는데 주가가 반영이 안 되잖아요. 매집하고 있다는 겁니다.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시장의 성격이 변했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시장을 끌어올리는 건 외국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허니문이라 뭐 새 정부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오는 게 아닙니다. 외국인들이 주구장창 요구했던 거, 선진국 지수에서 맨날 빠졌던 거, 그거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이 될 거라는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요 부분이 제도화 쪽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데 요게 만약에 들어오면 상황이 굉장히 많이 틀려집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지주사들 같은 경우 요새 많이 올라왔는데 지주사들이 못 올랐던 이유가 뭐죠? 요 지주사들이 못 올라왔던 이유는 요것도 나중에 섹터로 찍어 드릴 건데 이게 자꾸 분할해서 빼잖아요. 이게 그러면 이게 솔직히 똑같은 주주인데 이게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누구한테 이게 이익일까요? 자, 여기서 자사주 마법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주주한테는 엄청나게 유리해요. 반대로 소액주주들은 굉장히 피해를 많이 보는 경향이 있죠. 그나마 이쪽 분할을 하면 그나마 여기 선택의 여지도 있지만 물적 분할로 해버리면 아주 열받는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그런 상황이 고쳐질 거라고 예상되기 때문에 외국인들 위주로 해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상황인 겁니다. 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 지수 자체가 올라갈 건 솔직히 유월 달에 수확의 계절이 온다고 계속 말씀드렸던 이유가 요런 이유예요. 근본적인 변화, 항상 요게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투명성으로 따진다면 굉장히 낮은 정도의 위치에 있어서 요 부분이 해결될 거라는 요 흐름 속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시장 잘 이용하시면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했던 거에 대한 충분한 보상 받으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꼭 활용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섹터 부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눈여겨봐야 될 세 종목 알려드릴 거예요. 그 부분 여러분들한테 꼭 아셔야 되는 정보, 도움되는 정보, 수익 날 수 있는 정보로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섹터 부분 보시면 원자력 관련해 가지고 거의 다 오르죠. 남북 경협도 그 방송 끄는 바람에 요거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건데, 자, 시장에서 오르고 있을 때 오르는 섹터만 보는 거, 뭐 요것도 뭐 단타적으로 좋을 수 있겠지만 반대 방향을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관세 문제가 일정 정도에서 끝날 거고, 요거 끝나면 뭐가 있습니까? 본 재료가 옵니다. 본 재료의 가장 큰 핵심 재료는 뭡니까? 에이아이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얘기되고 있는 모든 재료는 에이아이 때문에 벌어지는 모든 현상이에요. 인프라 부분부터 전력 부분, 로봇 부분, 다 모든 게 에이아이 때문인데, 그러면 우리가 상대적으로 에이아이가 이렇게 큰 줄기라면 반대쪽에 뭐가 있는지 요 부분도 살펴보셔야 돼요.
이 부분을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수익 날 수 있는 정보, 대박 날 수 있는 정보인데, 자, 본격적으로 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을 꼭 아셔야 되는 중요한 정보가 있어서 이 부분만 잠깐 보시고 가실게요. 자, 매일매일 수익, 큰 수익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을 챙기셔야지 지금 알려드리는 요 종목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으니까 요거 먼저 보시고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니까요. 잠시만 집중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매일매일 따박따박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자, 요 수익이 여러분들 지금 올라가는 시장의 수익이기도 합니다. 요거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올라가는 시장에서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 자, 매일매일 단타 어떻게 할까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 부분 한 방에 해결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시장 올라가는데 내 계좌는 왜 이러지? 이러신 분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시장 올라가더라도 내 종목은 올라가는 게 굉장히 더디게 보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시장이 갑자기 이렇게 변해서 증권사들도 목표가 지금 상향 조정했거든요. 그러니까 증권사들도 예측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대형주 위주로 외국인들이 지금 담다 보니까 아래까지 지금 못 끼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포트에는 영향을 못 끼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요게 대세 상승기로 넘어가면 상황이 많이 틀려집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고 대응을 안 하고 요거는 결과가 천지차이예요. 왜냐하면 내려갈 때 요 회복하는 속도 요 차이가 크기 때문이죠. 오십 퍼센트 빠지면 백 퍼센트가 올라야지 여러분들 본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안 하면 요 부분에서 수익이 전환될 수가 없어요. 그럼 대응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시드머니 필요하시죠. 자, 요거 매일매일 따박따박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요거 알려드릴 건데, 자, 공일공 팔이일팔 사공이일, 공일공 팔이일팔 사공이일로 참여라고 간단히 남겨주시면 자, 요렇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바쁘시잖아요. 하루에 딱 장 초반 삼십 분만 집중하시면 자, 요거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렸어요. 지금 당장 팔아도 사십 퍼센트대 수익입니다. 자, 요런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거든요. 요거 십 퍼센트만 잡아도요, 일주일이면 오십 퍼센트, 한 달이면 이백 퍼센트입니다. 자, 백만 원 가지고 하셨어도 이백만 원이에요. 근데 미리 시그널 드리기 때문에 충분히 검증하시고 요 부분에서 개인 시대에 맞게 진입하시면 굉장히 큰 금액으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에 담겨있는 포트 충분히 대응할 수 있고 올라가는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대응의 시작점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대응을 안 하시면 여러분들 포트의 종목들이 원금 회복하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수익 나는 것도 더 요원한 일로 돼버리니까 요거 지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서 수익 내시고 요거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일 원 한 장 드리실 필요 없고 일 원 한 장 요구하지도 않아요. 자, 공일공 팔이일팔 사공일로 참여라고 간단히 문자 남기시면 바로 링크 받아보실 수 있는데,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도 충분히 검증하시면 이게 시장 주도주들이기 때문에 요 종목만 보더라도 시장 흐름 어떻게 가는 건지 충분히 공부가 되고요. 어떻게 활용할지도 공부가 됩니다. 너무나 쉽게 따라하시는 종가 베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가실 때 같은 가격으로 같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장 초반 딱 삼십 분만 집중하시면 이런 큰 수익을 가져다 드리고, 그 다음에 이게 이 기 모집인데 일 기 때 굉장히 큰 수익으로 육 개월 동안 천칠백 퍼센트를 내드렸어요. 이미 증명된 방법이고 여러분 처음 하시는 분도 쉽게 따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수익이 곧 여러분들 포트의 수익이고 포트의 수익이 시장에 올라가는 종목에 대한 대응 수익입니다. 요거 수확의 계절이 왔습니다. 지금은 행동할 때 요거 그래서 수익 고스란히 챙기시고, 여러분들 굉장히 시장 어려웠잖아요. 이 정도 지디피를 가지고 있는 나라 중에 이 정도 수익률이 안 나는 나라가 없어요. 예금 이자보다도 못했으니까. 지금 수확의 계절이 왔는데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공일공 팔이팔 사공일오 참여라고 간단히 문자 남기시면 요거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고 요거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바쁘신 분들은 요 종목 볼 텐데요. 뒤로 넘어가셔서 자, 본 내용 보셔도 되고요. 이 번호는 지금 바로 남기셔야지 내일부터 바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검증하시고 한 주라도 따라하시고 소액이라도 따라하시면 요게 수익 날 수 있는 방법, 가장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란 거 아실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고 요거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 종목씩 보도록 할게요. 자, 지투파워 같은 경우 바닥 치고 올라왔죠. 자, 여기 보시면은 오늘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하다 십사 퍼센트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팔아도 십사 퍼센트 수익입니다. 자, 요 그림은 전형적인 그림인데 급등세로 요렇게 올라갔던 게 자, 원전 관련해 가지고 흐름이 좋기 때문이죠. 자, 요거 같은 경우 요렇게 한번 쉬어가는 건 요렇게 급등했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당연히 나오는 흐름, 지금 팔아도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장 초반에 집중하셨으면 이십오 퍼센트 이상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었던 종목인 거고, 자, 두 번째로 익설성제 보면은 요 종목도 바닥 다지고 윗꼬리 들면서 여기서 갭상승으로 떴죠. 그러니까 윗단이 없어요. 시장이 좋기 때문에 지금 재료 이슈 받는 종목들은 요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십오 퍼센트 상승하다가 구 퍼센트 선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팔아도 구 퍼센트, 장 초반에 집중하셨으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그냥 가져갈 수 있었던 종목이죠. 그러면 요거 지금 당장 판 것만 더해도 어떻습니까? 자, 아까 십사 퍼센트 해가지고 이십삼 퍼센트죠. 자, 마지막으로 신성 델타테크인데 요 종목 같은 경우도 바닥부터 잡아드렸던 종목이에요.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종목 같은 경우 오늘 바닥 다지다가 올라왔는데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하다 지금 이십 퍼센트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팔아도 사십 퍼센트대 맞잖아요. 그죠? 장 초반에 집중하셨으면 육십 퍼센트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부분입니다.
근데 요 종목 최소한으로 잡아도 십 퍼센트로 잡아도 여러분들 꽤 큰 수익으로 가져가죠. 그러니까 따박따박 매일매일 요 수익으로 기분 좋게 하루 시작하시고, 요 기세가 여러분들 다른 종목 가져가시는 거에 대한 수익으로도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어차피 투자하는 심리니까요. 자, 공일공 팔일팔 사공일로 참여라고 간단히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 시장 주도주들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 텔레 안 하시는 분들은 뒤에다가 카톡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문자 같은 경우는 그냥 간편하게 한번 종목만 보고 싶다, 요렇게 하셔도 되는 문제 확인하시고 따라 하시면 매일매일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자, 일기 때와 마찬가지로 인원이 차면 종료할 겁니다. 일기 때 워낙 좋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요청으로 이 기 진행하고 있는 거고, 자, 요 부분으로 진행될 거니까요. 공일공 팔일팔 사공일로 참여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셔야지 요거 일단 선점할 수 있다는 거. 자, 유료방 무료방 많이 경험하셨겠지만 요거보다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미리 시그널을 받아보고 이유도 나와 있으니까 요 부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가지고 요 수익이 곧 시장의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게 수확의 계절 때 꼭 참여하실 수 있게, 자, 요렇게 선순환 구조 만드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필요한 종목이나 매수가 비중 적어서 보내시면 요것도 대응 받아볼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공일공 팔일팔 사공일로 참여 요렇게 보내셔가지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위상단의 번호로 간단히 참여라고 문자 남기시면 매일매일 수익 따박따박 가져가실 수 있고, 지금 알려드리는 섹터 부분에서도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어요. 어차피 올라가는 요 섹터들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인 거고, 자, 대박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볼 분야는 양자컴 쪽입니다. 이게 잭슨황이 이십 년 걸린다, 삼십 년 걸린다 발언 때문에 올라가다가 말았죠. 요거 사과를 깨했는데 그 뒤로 벌어졌던 일은 관련주 줄줄이 폭락했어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실용적인 양자 컴퓨터 등장하는데 이십 년 걸릴 거고, 이후 발언으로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사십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엄청난 숫자로 급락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양자컴 관세 문제로 묻히면서 에이아이 부분이 다 묻히면서 요게 좀 갔는데, 자, 오늘 원자력 부분의 섹터가 오르면서 요 부분이 완전히 묻혔는데, 자, 잭슨황의 발언이 틀려졌습니다. 양자컴 상용화 손에 닿을 미래 발언의 퀀텀 컴퓨팅 이십오 퍼센트 폭등했어요. 그리고 미국의 양자컴 테마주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미 관련주 급등했고 국내 테마주도 요거 살짝 들썩들썩 하는데, 자, 요 분야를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에이아이가 오고 있는 방향을 좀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본재료가 온다고 말씀드렸죠. 관세 문제 지나고 나면 본재료가 오는데, 본재료 에이아이가요, 옛날처럼 이렇게 순차적으로 오는 게 아니라 한 방에 옵니다. 그 증거로 하나가 전력 인프라가 뜨는 거예요.
자, 전력 인프라는 후행적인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부분이 지금 뜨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이제 한꺼번에 올 겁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지금 특이점에 거의 가까웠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잭슨황도 그 발언을 했거든요. 그런데 에이아이 요 부분이 지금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차피 관세 문제로 미중이 세게 붙을 거기 때문에 어차피 미국이 허용한 건 저가칩이거든요. 근데 저가칩 관련해 가지고 이 컴퓨팅 파워 올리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딥시크 같은 경우는 요 부분을 가장 효율화시켜서 만든 거였다 뿐이지, 이게 지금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내놓고 있는 버전에 비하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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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거든요. 근데 이때 오픈소스를 풀면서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요 바람이 불었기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가 그나마 이제 수요와 공급 요 부분에서 맞춰주지를 못했는데 이게 더 못 맞춰주게 생겼어요. 게다가 이제 국가 단위로 요거 들어가게 생겨서 양자컴은 예전보다 더 심하게 재료 부분으로 올 겁니다. 그리고 에이아이의 가장 반대급부에 있는 건 보안 쪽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써왔던 보안으로는 요 에이아이가 올라가면서 거의 막을 수 없는 단계, 게다가 양자컴 요쪽까지 상승을 한다 그러면 요쪽은 가장 치명적이게 올 분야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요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양자컴에 대한 수요는 훨씬 커집니다. 자, 그런 발언에 비추어서 잭슨황도 양자 컴퓨터 변곡점에 다다르고 있다. 에이아이도 그런데 양자컴도 지금 오고 있다는 거예요. 요거 관련해 가지고 잭슨황이 기존에 요 칩 요거와 호환돼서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았기 때문에 요렇게 입장이 바뀐 거고, 엔비디아 개발 중인 하이브리드 양자 고전 컴퓨팅 솔루션 큐다큐를 언급하면서 지금 흥미로운 시점에 와 있다고 요렇게 얘기하면서, 자, 양자컴 상용화 수년 내에 이루어질 거라 해서 아이온큐 주가가 급등했던 측면, 그래서 여기 관련해 가지고 기업들이 다 올랐습니다. 그래서 큐다큐는 양자 컴퓨터 한 개를 엔비디아 고성능 지피유 기반으로 고전 컴퓨팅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양자 컴퓨터, 기존 컴퓨터를 함께 작동하는 오픈소스. 그래서 제가 이 입장이 바뀐 이유를 처음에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이 컴퓨팅 파워가 올라가고 엔비디아 칩이 올라가고 있는 이 시점에 양자컴이 만약에 부상하게 되면 엔비디아한테는 가장 치명적이거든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상위 버전에 있는 게 양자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자, 에이아이든 양자컴이든 지금 특이점까지 왔다 그러면 반대급부로 요 부분에서 올라오는 건 보안입니다. 자, 국내에서는 안타깝게 요 모델이 없고요. 요거 관련해서 양자컴 쪽으로 갈 수 있는 재료 요게 없기 때문에 반대급부로 왔던 게 양자 보안이에요. 그런데 양자 보안이 제대로 오르기도 전에 잭슨황이 요런 발언으로 묻혔고, 그 다음에 관세 오면서 요 부분이 지금 완전히 눈밖에 나 있거든요. 그런데 에이아이 요 오는 거 보시면 요 부분이 안 올래 안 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전체적인 수요와 공급 요 선에서 항상 엔비디아가 맞춰주지 못하기 때문에, 게다가 미중이 이렇게 세게 붙을 거거든요. 요건 뭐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중국한테 허용했던 건 저가칩 분야고 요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중국이 미국 다음으로 잘하는 게 또 양자컴이에요. 요 부분으로 자꾸 부각될 수밖에 없어서 왔다 갔다 핑퐁 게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때 재료로 양자 보안에 대한 요 수급적인 측면은 니즈 자체가 완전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얘기를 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이버 보안 환경에서 기존의 데이터 암호만으로는 양자 컴퓨터 부상에 기존 알고리즘은 실질적인 엄청난 위험이 되고 있어서 요 부분에서 양자 보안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상황. 그래서 지금까지 사이버 보안은 알에스에이와 이씨씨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작동을 했는데, 요게 자, 양자 컴퓨터가 실용화되면 요 부분이 수시간 내에 무력화될 수 있어서 요 부분에 양자 보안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상황. 요렇게 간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이아이 요 부상, 요 부상을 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양자컴이 필요하다는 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어차피 에이아이 요 부분이 특이점에 오고 요걸 넘어가기 위해서는 지금껏 방식으로 안 돼서 로봇이 들어왔잖아요. 여기 관련해서 컴퓨팅 파워로 최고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양자컴 부분도 같이 들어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게 결합되면 자, 반대급부로서 보안 쪽도 강화되는데 요 보안을 막을 수 있는 건 양자 보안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가고 말 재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전보다도 재료가 더 세게 더 강하게 올 거예요. 요게 이제 양자 보안 속성 얘기한 건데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요게 뭐 중첩 효과, 불확정성 원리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관찰 전에는 확정되지 않아서 이 사람이 보는 것과 저 사람이 보는 게 틀리다는 거예요. 요걸 기반으로 해서 만들기 때문에 거의 깨지는 게 불가능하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측면이고, 우리가 주목할 점은 요거죠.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양자 보안인데, 양자 암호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일 조에서 삼십오 년 이십이 조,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성장이 예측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는 바이오주 같은 경우도 연간 성장률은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팔에서 구 퍼센트 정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오주는 엄청나게 올라가잖아요. 요거 지금 성장성 보시면 에이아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 지금은 좀 낮지만 훨씬 더 위로 갈 수 있는 요 성장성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엄청난 속도로 커지고 있다는 거고, 요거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할 종목 지금부터 알려드린다는 거죠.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지 요 부분 충분히 활용하셔서 대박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국내에서는 대표적으로 요렇게 나오는데요. 우리가 살펴볼 종목은 세 종목입니다. 요 종목 꼭 가져가셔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자, 첫 번째로는 자, 케이씨에스예요. 요거 한때 양자보안으로 해가지고 올랐는데 그 사이사이에서도 굉장히 올랐던 종목 중에 하나죠. 자, 케이씨에스는 에스케이텔레콤과 에스케이스퀘어즈에서 아이디큐와 함께 양자 암호 원칩을 개발한 적이 있습니다.
자, 양자 컴퓨터 기술은 우리나라 후발주자지만 양자 암호 분야에서는 우리나라가 일찌감치 뛰어들어서 상용화 노력을 기울여 왔기 때문에 양자 컴퓨팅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양자 보안 정도 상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 케이씨에스가 그렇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이게 올라가다 말았어요. 올라가다. 모든 재료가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그나마 가장 요 분야에 맞닿아 있다고 할 수 있는 분야인데 올라가다가 말았죠. 그래서 케이씨에스가 대장주로 선정된 이유가 요 상용화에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종목으로 에스케이텔레콤과 케이씨에스 요렇게 꼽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에스케이텔레콤은 상대적으로 덩치가 크기 때문에 주가 반영 정도가 굉장히 느리다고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케이씨에스 요 종목을 뽑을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자, 드림시큐리티입니다. 자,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 세계 최초로 암호 보안 솔루션 무선 피케이아이를 개발한 보안 관련 업체인데요. 자, 이천십칠 년 양자 암호 기술을 활용한 암호 기술 연구센터를 개소했고 이후 양자 암호 관련 연구를 지속적으로 진행 중에 양자 암호 주식으로 분류가 됩니다. 자, 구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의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급증했던 측면. 자, 요 종목은 바닥부터 깔고 있어서 요 부분에서 잡기 훨씬 더 수월한 측면. 물론 이제 양자컴 보안 관련해 가지고 다 뭐 바닥에 어느 정도 일정 정도 되돌림 돼가지고 바닥에 깔려 있지만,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래부터 윗꼬리 들고 살짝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 번째 종목, 자, 오팍스넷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 자, 기업체 공공기관 금융 네트워크 통합 다양한 솔루션 강세를 유지한 네트워크 통합 전문 기업인데요. 자, 네트워크 구축 및 유지보수 구성하고 있고 주요 매출처로 대기업 여기 포함되어 있다는 거. 자, 이익 실적치가 반영되는 종목이라는 거. 근데 안타깝게도 이게 정치 테마주로 묶이면서 살짝 굉장히 많이 좀 빠졌던 요 부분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종목들 여러분들 다 보셔야 되는 종목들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들 세 개, 자, 케이씨에스, 오팍스넷, 드림시큐리티 다 여러분들 바닥부터 위까지 올라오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순차적으로 보시면, 자, 케이씨에스 같은 경우 보시면 이렇게 상승하다가 내려왔고 바닥 다지고 윗꼬리 살짝 들고 있죠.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요 재료 기다리고 있는 거고, 오면은 모든 재료가 한꺼번에 올 거란 거죠. 윗단 살짝 건드리고 있는데 뒷부분 요거 나오는 신호에 따라서 충분히 올라가는 요 타점에서 잡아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 자, 두 번째로 드림시큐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한번 뛰었어요. 갭상승으로 뛰고 그 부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바로 반영되는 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고, 자, 마지막으로 오팍스넷 보시면 요게 말씀드렸죠. 자, 아래서부터 위에 살짝 윗꼬리 들고 올라가는 모습이라고. 살짝 윗꼬리 들었죠. 자, 요것도 뒤에 나와 있는 신호에 따라서 충분히 잡아갈 수 있습니다. 요것뿐만 아니라 한 가지 덤으로, 자, 엑스게이트도 굉장히 유명하죠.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 요렇게 다지면서 올라갔는데 엑스게이트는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그 외에 종목이 뭐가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짚어드린 거예요. 자, 요 종목들, 지금까지 보셨던 종목들 여러분들 충분히 본 재료가 오면 에이아이 관련해서 양자보안도 같이 핑퐁 게임 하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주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요거 타점 잘 잡아가시면 자, 요 부분에서 여러분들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요 지금 상황인 거고, 자, 요걸 위해서라도 여러분들 자, 공일공 팔일팔 사공일, 공일공 팔일팔 사공일로 자, 부자라고 남기시면 이 세 종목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게 대응 방법, 그다음 매매 타점 보내드립니다. 자, 우선순위부터 정해 드릴 거니까요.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간단하게 공일공 팔일팔 사공일로 부자라고 남겨주시면 요 부분 받아가셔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어요. 에이아이 본재료가 오면 예전같이 요거 뜨고 요거 뜨고 요거 뜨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다 옵니다. 왜냐하면 관세 문제로 원체 요게 눌려 있었기 때문에. 자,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요 분야가 있다면 양자보안이에요. 그래서 요거 관련된 오늘 종목 짚어드렸고, 자, 부자라고 간단히 남기시면 요거 관련해서 종목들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가지고 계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부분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순차적으로 뭘부터 접근해야 되는지 우선순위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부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가지고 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가는 시장에서 자, 수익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드려야 할 진짜 중요한 정보, 수익 날 수 있는, 대박 날 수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시장 올라갈 때 적극적으로 활용하셔가지고 이 부분 꼭 챙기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시장이 올라가고 있는데, 자, 올라가는 거 보시면은 자, 바닥에 깔려있던 종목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모멘텀이 변하고 있는 거고, 모멘텀을 끌어올리는 계기는 자, 구조적으로 변화 요 부분에 대한 기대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전에 무슨 허니문 기간에 뭐 상승과는 좀 얘기가 틀립니다. 물론 쉬어갈 수도 있는데 전체적인 흐름은 상승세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증권사들도 지금 부랴부랴 지금 목표가 다 지금 올려잡았어요. 요건 이제 시장 정보 전달이 제대로 안 된다는 거고, 요 부분도 이제 수정이 될 겁니다. 수정이 되면은 이제 시장이 본 궤도로 오를 건데 그동안의 시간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트상에 단타는 종배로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일정 정도 종목은 비중을 태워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제 그래서 중장기 종목도 어느 정도 가져가셔야 되는데, 종배 요 부분으로 수익 챙기시는 요거 가지고 충분히 요렇게 대응하실 수가 있어요.
자, 정책 관련 수혜주입니다. 여기에서 텐버거 천 퍼센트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후속 정책 부분이 지금은 받쳐주기 때문에 요 부분 타고 모멘텀으로 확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많죠. 굉장히 많은데 살짝만 추려도 이렇게 많은데 여기에서 무슨 종목 고르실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자, 공일공 팔일팔 사공일로 급등이라고 하나 남기시면, 이렇게 문자 남기시면 여러분들 꿈의 수익률이죠. 요렇게 갈 수 있는 종목 매집해가지고 동행하면서 요 부분 길목에서 잡아서 끝까지 수익 챙기게 요 부분 해드릴 테니까, 자, 요 중에서도 고르고 고른 급등 선별 종목입니다. 요거 꼭 받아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수확의 계절이 왔다고 말씀드렸고, 여기서 십 분 발휘하시려면 어느 정도 끌고 가는 종목, 비중 있게 담아서 가는 종목이 반드시 필요해요. 자, 요 부분까지 챙기실 수 있도록 요렇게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공일공 팔일팔 사공일로 급등이라고 남기시면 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받아보셔야지 여러분들 길목에서 잡아서 온전히 수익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문자 남겨서 요거까지 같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